<laughs> 네, 안녕하세요. 생물탐험대 쌩쌩쌩쌩쌩쌩 생타입니다. 원래 인사를 이렇게 해요. 오늘 내수중학교에서는 좀 정상적으로 선생님답게 인사를 했지만 원래 쌩쌩쌩쌩쌩쌩 생타입니다. 이렇게 인트로를 하는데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된 거는 진짜 너무너무너무 우리 내수중학교, 청주에 위치한 내수중학교 학생들한테 너무너무 고마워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지금 찍고 있어요. 이 영상은 내수중학교 오늘 선생님 수업을 들은 학생들을 위한 영상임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3시간 동안 9시부터 해가지고 12시까지 3시간 동안 짧으면 짧고 길면 긴 시간이었는데 정말 선생님 못지않게 너무너무 수업을 잘 들어줘서 진짜 진짜 너무 고마워가지고 이렇게 수업 끝나고 도착하자마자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내수중학교 학생들 재미없는 수업이었을 텐데 선생님 말에 너무너무 대답도 잘해주고 우리 아이들, 파충류 친구들 만지면서 너무너무 이뻐해주고 좋아해줘가지고 너무너무 진짜 고맙고 이 고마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까 하다가 선생님 유튜브 알려줬잖아요. <laughs> 홍보는 아니었어요. 홍보는 아니었는데 유튜브 알려줬는데 우리 친구들 중에 만약에 한 분이라도 이 영상을 보게 되면 다른 친구들 선생님을 좀 좋아했고 아니면 도마뱀을 좀 좋아했고 뱀 친구들 좋아했던 친구들한테 좀 알려줘가지고 이 영상으로 이렇게 감사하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지금 남기고 있고요. 다른 영상에서 원래 내수중학교 화이팅! 이걸 해준다고 했었는데 그것보다는 따로 영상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우리 내수중학교 학생들이 볼 수 있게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너무 그 선생님이 에너지를 쏟고 가는 게 아니라 에너지를 받고 왔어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든 상황에서 이렇게 학교 등교하는 것도 힘들 텐데 선생님 외부 강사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수업 잘 들어줘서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고맙다는 말을 몇 번씩 하고 있는데 그 정도로 또 수원에 <laughs> 올라오면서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힘을 받고 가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선생님이 조금 더 유튜브도 그렇고 이 파충류 샵도 그렇고 정말 우리 친구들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더더더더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친구들 부끄럽지 않게 더 유명인이 돼가지고 또 한번 내수중학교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선생님이 그만큼 뭐 유치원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어린이집, 초등학교, 각종 초등학교, 그다음에 각종 행사 뭐 여러 군데를 뭐 다닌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3, 40군데 정도는 다녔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내수중학교 학생들이 너무너무 진짜 좋았고 선생님도 많이 웃고 가는 것 같고 선생님 그 웃는 목소리 다들 기억하죠? <laughs> 해가지고 장난치는 친구들도 많았고 또 좋아해주는 친구들도 많았고 또 선생님도 좋아해주는 친구들도 많아가지고 진짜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로 인사드리고요. 정말 기회가 된다면 선생님이 더 열심히 해가 더 유명해져가지고 우리 중학교 친구들 지금 1학년이잖아요. 졸업하기 전까지 한 번 더 선생님이 찾아가가지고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고 선생님이 조금이라도 조금 더 유명해지면 <laughs> 우리 친구들 꼭 한번 다시 한번 얼굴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얼굴들이 생각나는데 정말 뭐 전부 다 1학년 전부 다를 수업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4개 반을 수업하면서 그 에너지를 정말 받고 가는 것 같고요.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꼭 한번 찾아갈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laughs> 안녕.